안녕하세요. 일본의 소식을 쉽고 빠르게 간추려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일본입니다. 7월 15일 목요일 오전 뉴스 보내드리겠습니다. NHK 보도에 따르면 14일 도쿄에서 1149명, 카나가와 361명, 사이타마 243명, 치바 208명, 오사카 349명, 홋카이도 75명, 오키나와 83명의 감염이 확인되는 등 총 3,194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일본 내 감염이 확인된 사람은 82만 7,667명이며 요코하마항 크루즈선을 포함하면 총 82만 8,379명이 감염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한편 오키나와에서 5명, 도쿄와 아이치에서 각각 4명, 오사카, 카나가와에서 각각 2명 등 총 20명의 사망이 발생하였으며 누적 사망자는 일본 내 감염이 14,998명, 요코하마항 크루즈선을 포함하면 총 15,011명이 되었습니다. 한편 12일 전국에서는 속보치로 34,081건의 검사가 실시되었습니다. 이날 도쿄에서는 1,149명의 신규 감염이 확인되었습니다. 10세 미만부터 80대까지의 남녀 1,149명이 신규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으며 이 중 690명은 감염 경로가 파악이 되지 않거나 조사 중이고 459명은 기존 감염자의 밀접 접촉자로 확인되었습니다. 연령대로는 20대에서 30대가 총 540명으로 전체의 약 47%, 60대 이상은 총 57명으로 약 8%로 나타났습니다. 감염 경로로는 가정 내 감염이 241명으로 가장 많았으며 직장 내 감염이 91명, 시설 내 감염이 60명, 회식에서의 감염이 22명 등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한편 이날 40대부터 90대까지의 남녀 4명이 사망하였으며 현재 중증 환자는 4명 감소한 54명, 입원 환자는 37명 증가한 2023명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로써 도쿄의 누적 확진자 수는 18만 4,119명, 누적 사망자 수는 2,262명이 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날 도쿄에서는 1,149명의 신규 감염자가 확인되며 제4파의 정점을 넘어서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에 들려온 것은 불안과 포기의 목소리.
1149人です。
1000円超えちゃいましたね。
1149人の感染が分かりました。
あらら、また。
これが全部飲食のせいかな。
そして重症者数が54 人です。
ねえ、ほんとね。全部悪者扱いにされてるけど、もう、
これだけね、みんなが徹底してやってるはずなのにね。
うん、うん。
대규모 백신 접종장에서는
東京が1149人。
そんなに不安はあるけども、しょうがないよね。そろそろみんな注射終わるから、少しずつ効果出てくると思うけども。
이날 신주쿠구에 위치한 병원에서는
で、これはコロナ陽性ということですね。
予想以上に速いスピードでデルタ株が広がってきているなという印象。2週間ぐらい前ですと大体20%ぐらいの割合で変異陽性だということだったんですが、もうここ2週間に限って言えばもう半分近くが変異陽性というところまで来ています。
이 병원에서는 전체 검사건에 대해 변이 스크리닝 검사를 하여 밀접 접촉자 등의 주의를 환기시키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감염자 전원이 델타 변이였던 날도 있었다고 합니다.
皆さん、ほとんどもう思い当たる節がないと。接触歴もないけれども、どこか日常生活の中で拾ってきてしまっているという方がほとんどですね。気をつけて生活していらっしゃる方でも、デルタ株の感染リスクっていうのは、高くなってしまうのかなというところでちょっと、恐れています。
이번에 특징적인 것은 40, 50대의 중증 환자가 눈에 띄는 점입니다. 일시적으로 급증하여 봄 이후인 제4파를 넘어섰습니다.
重症化の予備軍も多く存在しているような状況だと。ワクチンがさらに、下の年代まで広がっていく間までですね、やはり感染者数をしっかりと抑制をしていくということは非常に重要だと。
이는 도쿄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사이타마에서는 2개월 만에 200명을 넘었습니다. 또 이날은 수도권 1도 3현에서만 전체 감염자의 60% 이상을 차지하였습니다. 그런 가운데 일주일 후에는 올림픽 여자 축구 등의 경기가 시작됩니다. 일본에 도착한 IOC의 바흐 위원장은 14일 스가 총리를 방문하였습니다.
すべての参加者が感染対策をはじめ、適切な行動を取ることが国民に対して理解、大会の成功のためには不可欠だと思っています。IOC は主催者として選手や大会の関係者に対して徹底をしていただくよう、ぜひ努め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And I would like to reaffirm all our commitment on the side of the Olympic community to do everything that we do not bring any risk to the Japanese people.
하지만 입국 검역 대책은 과제가 산더미입니다. 비행기에 같이 탑승한 승객 중 코로나19 감염이 확인되어 공항 대기 시설에서 대기하게 된 선수단도 나왔습니다. 도쿄올림픽에 출전하는 남아공 럭비 선수단은 카고시마에서 사전합숙을 하기 위해 13일 나리타 공항에 도착하였습니다. 정부 관계자에 따르면 공항 검역에서 남아공 럭비 선수단과 같은 비행기편에 탑승한 다른 승객의 감염이 확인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선수단 21명은 전원 음성으로 확인되었지만 이 중 18명이 좌석 정보 등으로부터 밀접 접촉이 의심되어 공항 대기시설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18명은 향후 밀접 접촉자 여부 등 자세한 조사를 받게 됩니다.
이들이 사전 합숙을 할 카고시마의 호텔에서는 선수들을 맞이하기 위해 단장하며 도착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びっくりしたと同時にですね、これがコロナ禍のオリンピックなんだというふうに感じましたけれども、今後どうなるかまだ未定という状況ですので、なんとか来ていただいてですね、私どものこういう歓迎の気持ちをしっかりと伝えたいというふうに思っております。
다음 소식입니다. 정부가 주류 판매업자에게 주류 제공 자제에 응하지 않는 음식점과 거래를 끊도록 요청한 뒤 철회한 것에 대해 이날 스가 총리는 사과하였습니다.
多くの皆様方に大変ご迷惑をおかけしたことにつきまして、私からもお詫びを申し上げたい、このように思います。
정부가 계속해서 방침을 변경하는 이례적인 사태입니다.
総理はこれらの要請について事前に説明を受けておられたんでしょうか。
先週の事務方の説明の中で言及されているということでありますけれども、要請の具体的な内容について議論したことはありません。
働きかけ自体は正しかったというふうにお考えでしょうか。
要請の具体的内容等については議論してませんので、そこは承知しておりません。
西村大臣もこのまま新型コロナの担当閣僚として任せられるというふうにお考えでしょうか。
西村大臣は感染防止のためにですね、朝から夜まで、頭がいっぱいで、いろんな対策を練ってきているというふうに思っています。
중의원 내각위원회의 폐해 중 심사에서도 책임 소재에 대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こんなことを一体誰が思いついたんですか。これ西村大臣の発案ですか。
飲食店の皆様、また酒販の業界の皆様に大変なご不安をお与えすることになりまして、深く反省をしております。
스가 총리도 참석한 7일 회의에서 실무자의 설명이 있었음을 들으며 이번 요청은 스가 총리의 인식하에 나온 것이라고 지적하였습니다.
菅総理がいらっしゃる関係閣僚会議のところで、事務方がこういう対応をしますよということを説明して、それを異論が出なかったと、了承されたということは、これはですね、菅総理が責任を持って発出したと。
今申し上げましたように、事務方からそういう形で触れられましたけれども、要請の具体的な内容については、議論はしていないということであります。
総理にこれは責任があるということではないでしょうか。
具体的なこの要請の内容につきましては、私の責任でコロナ室が関係省庁と調整をして決定をしたと。
私は菅総理にこれは本当に重大な責任があると思いますが、西村大臣は先ほどから私の責任で発出したと、やはりやっぱこれは大臣を辞任された方がいいと思いますが、いかがですか。
コロナの感染を何としても今回抑えていく、そのために全力を挙げることで責任を果たしていきたいと。
한편 주류 판매업자의 지원금을 둘러싸고 정부가 지원금 지급의 요건으로서 주류 판매 자제 요청에 응하지 않는 음식점과의 거래 정지를 요구하는 문서를 지난달 각 지자체에 발송한 사실도 확인되었습니다. 이에 도쿄는 현재도 지원금의 신청을 접수할 때 거래를 하지 않는다라는 서약서 제출을 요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자민당의 니카이 간사장은 일본을 방문한 한일의원연맹의 김진표 회장을 만나 도쿄올림픽 개최에 맞춰 문재인 대통령의 일본 방문을 요청하였습니다. 김진표 한일의원연맹 회장 등은 자민당 본부를 방문해 니카이 간사장 등과 회담을 가졌습니다. 그중 니카이 씨는 한일의원연맹 측에 올림픽 개최에 맞춰 문재인 대통령의 일본 방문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このオリンピックの目前でね、ぜひ大統領にお越しくださるように伝えてほしいっていうのが。
니카이 간사장의 제안에 대해 한일의원연맹 측은 검토 중이라고 응하였으며 양측은 가까운 나라이므로 문제도 있지만 끊임없이 교류하여 직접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에 일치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참 양원 사무국은 14일까지 자민당 키시다파 및 비서 5명이 코로나19 바이러스에 감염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참의원 사무국에 따르면 감염된 것은 키시다 후미오 전 정조회장의 비서 외 코바야시 후미아키, 후카자와 요이치, 타케이 슌스케 이렇게 3명의 중의원 의원과 바바 세이시 참의원 의원의 비서로 모두 자택 요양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키시다파는 8일 도쿄 도내 호텔에서 정치자금 파티를 열었으며 키시다파에 따르면 그중 4명은 평소에도 교류는 있었지만 식사를 함께한 사실 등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 키시다 씨와 타케이 씨의 비서를 제외한 3명은 파티장 스태프로 각기 다른 업무를 담당하였으며 개최 시에는 증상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 기사에 대한 댓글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적당히 정치자금 파티 좀 해라. 아무리 음식이 없다고 해도 많은 인원이 모여 마스크를 벗고 힘내자라니. 의원으로서 일을 잘했으면 좋겠다. 국민들에게는 제약하고 자신들은 뭘 해도 되는 건가. 이제 이런 소식은 듣기 싫다. 정말 바보 같고 어처구니 없다. 우리는 소수의 회식도 하지 않고 감염 대책에 힘쓰고 있는데 키시다 씨는 총재 선거에도 나갔는데 적당히 해라. 파티 정도는 원격으로 해라. 돈이 들지 않는 선거는 어려운 것일까? 자민당이 하야한 것은 3년뿐이지만 결국 정치를 돈의 힘으로 강하게 한 자민당. 선거 때만 머리를 숙이는 사람들에게 좋은 나라를 만들어달라는 바람은 무리다. 그렇다 해도 정치자금 파티에서 감염이라니 멍청한 것에도 정도가 있다. 다음 소식입니다. 원폭 투하 직후에 내린 이른바 검은비를 둘러싼 재판의 항소심 판결에서 1심에 이어 주민 84명이 피폭자로 인정되었습니다. 이 재판은 원폭 투하 직후에 내린 방사성 물질 등을 포함한 검은비로 인해 건강 피해가 발생하였다며 현내에 거주하는 남녀 84명이 피폭자 건강수첩 교부를 요구한 소송으로 히로시마 고등재판소는 이날 국가 측의 항소를 기각하고 피폭자 건강수첩 교부를 국가에 명령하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히로시마 고등재판소의 니시 재판장은 검은 비를 맞았다고 주장하는 주민에 대해 방사성 미립자가 체내로 들어가 내부 피폭에 따른 건강 피해를 받았을 가능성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도쿄올림픽 자원봉사자들에게 지급된 유니폼 등이 인터넷 사이트에서 판매 목적으로 올라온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한 벌 10,000엔 이상으로 거래되고 있는 티셔츠나 도쿄 2020이라고 적힌 신발이나 모자 등 도쿄올림픽 자원봉사자에게 지급되는 지급품이 경매 사이트나 플리마켓 앱에 잇따라 올라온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판매자는 자원봉사를 할 예정이었지만 그만두었기 때문에 판매한다는 케이스도 있었습니다. 이에 대회 조직위원회는 대회 자원봉사의 규약에서 지급품의 전매나 양도는 금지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난달 초까지 약 1만 명의 대회 자원봉사자가 사퇴하였으며 사퇴한 경우는 유니폼 등을 반납할 필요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제3자에게 전달될 경우 범죄 등에 악용될 우려도 있어 조직위원회는 규약에 어긋나는 행위로 극히 유감이다라며 이러한 행위를 그만두도록 당부하였습니다. 자원봉사자의 유니폼 등은 플리마켓 앱 메루카리나 야후 옥션 등에 올라와 있어 야후에서는 판매를 위해 올라온 유니폼 등을 발견 즉시 삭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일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그저튜브였습니다.